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나의 안에 거하라는 이 찬양의 말씀 가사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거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간구하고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의 말씀입니다. 코로나 가운데 여러분 다 잘 지내고 계시나요? 다들 집에서 온라인으로 영상 듣느냐 바쁘고 주일날은 또 영상으로 예배하느냐고 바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일날 이제 나와서 어른 예배 드려도 됩니다. 1m씩 뛰어안고 마스크 착용하고 어른 예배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온라인 예배도 중요하지만 주일에 예배 나와 어른 예배도 함께 드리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과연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빌립보서는 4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 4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아뢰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여러분이 걱정 있을 때나 슬픔이 있을 때, 걱정거리가 있을 때 이 걱정거리에 대해서 누구에게 아뢰이고 누구에게 물어보고 누구에게 이 모든 것을 맡기고 있나요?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아니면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과연 누구에게 이 걱정이나 근심과 모든 상황을 맡기고 아뢰고 살아가나요? 자신을 믿고 살아가나요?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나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행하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적용하고 나가야 될 것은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고 아뢰이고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을 의지하고 내가 짱이다, 내 자신만 더 중요하다, 내 자신이 소중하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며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아뢰이기보다는 자신의 판단, 자신의 생각에 의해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먼저 나아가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아뢰이고 간구하고 나아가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염려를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여러분, 염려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염려란 앞일에 대하여 여러 가지의 마음을 써서 걱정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이 바로 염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이 인간에게 막아낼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해소시킬 능력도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을 일에 있어서 우리는 걱정과 근심과 초조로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 코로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지금 힘들고 나아가지만 우리가 우리의 앞날, 우리의 미래 걱정하고 있잖아요. 다들 여러분.
다음 주는 어떻게 될까? 다음 주는 학교 갈 수 있을까? 내 1년 뒤의 모습은 어떨까? 라며 우리의 상상으로 미래를 그리고 앞날을 걱정하고 근심하고 초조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가운데 이제 코로나가 잠잠해지기 소망하고 기도하고 나아갔지만 잠잠해지리라고 생각했지만 갑자기 이태원 코로나로 인하여 다시 코로나가 발생되는 사건이 발생되고 이 수원의 확진자가 많아짐으로써 또 이 걱정하고 초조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앞날에 있어서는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내일 일은 우리가 남 모릅니다. 내일 일 아는 사람 있나요? 물론 내일 일은 월요일입니다. 여러분이 싫어하는 그 월요일. 하지만 그 이후의 일은 우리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날짜는 알지만 내일 일에 벌어질 일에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야 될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가운데 순종하며 모든 기도와 걱정과 근심과 걱정을 하나님께 아뢰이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종로교회 청소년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저는 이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분을 못 보고 여러분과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는 것이 정말 마음이 아프고 정말 너무 외롭고 정말 마음이 아프고 슬픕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마음 가지고 있잖아요. 저만 그런 건가요? 아니잖아요. 우리 모두 함께 마음 아프고 함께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 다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도 학교 가야 하고 교회 가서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학교 가서 친구들과 함께 수업 듣고 함께 놀고 해야 되지만 지금 코로나19 상황 가운데 함께 나아가지 못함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초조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프고 슬픕니다. 이처럼 걱정에 대한 속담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걱정을 한다고 하여서 그 문제가, 그 걱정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종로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앞날에 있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일 월요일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싫어하는 그 월요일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에 앞서서 최선을 다하여 그 일에 만족하며 살아갈 때 그 오늘 하루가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된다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우리가 어떻게 벌어질지 몰라요. 어떤 일이 다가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내일 일에 걱정할 시간에 오늘 최선을 다하고 오늘 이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간다면 내일 일, 내일 모레 일 걱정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지금 힘든 상황 가운데, 아픔을 겪고 있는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하고 간구하고 주님께 아뢰이고 맡기고 순종하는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으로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모든 문제와 걱정과 근심과 초조함과 그러한 문제들이 있을 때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고 아뢰이고 간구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순조롭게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과 믿음의 눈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지혜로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닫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이 시간 모든 문제와 걱정과 근심과 초조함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셔서 그 모든 문제에 있어서 순조롭게 그 상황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일어날까지 예비해 주시고 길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하여서 우리가 공부하지도 않아 놓고 하나님 저 서울대 가게 해주세요, 연세대 가게 해주세요, 고려대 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합당하지 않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으시기에 그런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시고 말씀 가운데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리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아뢰이고 하나님께 기도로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 없는 삶, 근심 없는 삶, 슬픔이 없는 삶, 앞날에 보장되어 있는 삶, 그러한 삶을 살고 싶나요? 미안합니다. 그러한 삶은 없을 것입니다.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삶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의지하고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고난 가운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나아가는지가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자 축복이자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 속 거리두기로 인하여 우리는 사람과 사람의 거리를 두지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사람과 사람의 거리는 두되 하나님과 교회는 거리 두지 않고 가까워지고 좁혀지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 속 거리두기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더 지켜야 될 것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고 하나님과 거리를 좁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과 가까워짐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말씀 가운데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아무 걱정, 아무 근심, 걱정, 이런 걱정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인다고 하여서 우리가 말로는 할 수 있지만 이게 행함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말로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저 서울대 갈 수 있어요. 고려대 갈 수 있어요. 연세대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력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지 않고는 절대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로 하는 신앙의 고백이 아닌 행함으로 나아가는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휘황찬란한 물건을 바치라. 기도를 열심히 해라. 죽을 때까지 기도해라. 땀 흘려가면서 기도해라. 골방에 앉아서 기도해라. 이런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바라는 것은 그저 간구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고 나아가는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은혜와 축복을 더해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송두리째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맡기고 싶은 것만 맡기는 것이 아닌 우리가 이거는 맡겨야지, 이거는 맡기지 말아야지 이런 것이 아닌 모든 것, 모든 상황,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맡기고 간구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마음의 귀를 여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 항상 보호하시고 관찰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관심도 다른 것에 1순위가 아닌 우리의 1순위는 하나님이고 교회라는 사실을 오늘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겪고 있는 모든 시험과 모든 염려를 주께 던지고 맡기고 그저 간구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오늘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시간 가운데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가운데 우리가 모든 문제와 염려, 걱정 주님께 맡기고 간구하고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걸까요? 그것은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여기서 나오는 길이란 인생의 고달픈 길, 시련과 고통으로 가득 찬 실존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길을, 인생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주를 의지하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일은 형통하게 주님의 길로, 은혜의 길로, 복된 길로 가기를 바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고 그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상황, 모든 삶, 모든 행사, 모든 슬픈 상황, 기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간구하고 순종하고 아뢰이고 나아간다면 우리의 앞날, 우리의 미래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계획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닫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여호와께 맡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소하고 힘든 일만 여호와께 맡긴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쁠 때 주님을 찾아가 우리가 기도한 적 있나요? 우리는 항상 힘들고 괴로울 때 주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픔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기쁜 일 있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며 이렇게 기쁨의 기도와 감사의 표현을 한 적 있나요? 물론 많이 한 사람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은 기쁠 때보다 슬플 때, 고난 가운데, 슬픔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슬픈 일이나 행복한 일, 기쁜 일 있을 때 하나님께 맡기고 간구하며 나아가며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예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정작 우리는 기쁜 일이 있거나 행복한 일이 있을 때 친구를 찾고 주변 사람을 찾아 그 기쁨을 나누고 기쁨을 함께하며 나아갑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1순위보다는 2순위, 3순위로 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빌립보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1순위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모습은 우리가 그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찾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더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짐을 여호와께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민된 모든 짐을 여호와께 던져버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길을 예비해 주시고 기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순종하는 마음을 통하여 반드시 붙잡아 주시며 견고한 반석 위에 지은 모래집이 아닌 굳게 세워진 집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처럼 모든 염려를 주님께, 하나님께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하며 원하며 바라며 기도합니다. 참 신앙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맡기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내 주인이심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심을 받아들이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말과 행동이 행함으로 일치되는 그러한 삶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모든 짐과 모든 행사, 모든 길, 모든 염려를 모두 송두리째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간구하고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손길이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가 계획했던, 우리의 앞날을 그렸던 그 미래와 모든 계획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그 계획 가운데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달으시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복을 체험하고 나아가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지금 많이 힘들고 앞으로의 학교, 학원, 미래, 내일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내일 일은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시간, 시간 보이잖아요, 여러분. 시간 가운데 최선을 다하여 하루를 살고 이 하루 가운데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의 앞날은 우리가 전혀 알 수 없지만 내일 일 아는 사람 있나요? 내일 모레 어떻게 될지 아는 사람 있어요? 아무도 없잖아요. 이처럼 우리가 내일 일과 미래, 앞날에 있어서 우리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은 전혀 없습니다. 단지 요일과 날짜는 알 수 있지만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앞날에 있어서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 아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달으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 모든 힘든 상황과 앞으로의 앞날, 앞으로의 일, 모든 상황 가운데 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께 맡기며 간구하며 순종하며 아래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종로교회 청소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붙잡고 의지해야 될 것은 마스크라고 생각하나요? 물론 마스크도 지금 중요합니다. 이 코로나 가운데 마스크 반드시 쓰며 일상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마스크도 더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간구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스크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마스크보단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닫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염려는 주님께 맡기고 모든 걱정과 슬픔, 행복할 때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간구함으로 아뢰이며 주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종로교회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옵시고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믿음의 눈으로 살펴주시옵시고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며 성경 말씀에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종로교회 청소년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5월 17일 청소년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5월 17일 청소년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